눈꺼풀이 위아래로 떨리고 삼 차 신경통이 있고 눈꺼풀이 무거워서 뜨기가 힘들고 과도한 공포와 긴장증이 있어서 무서움이 많, 많은 경우, 십 년 전에 큰 스트레스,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 무리한 스트레스, 정신적인 스트레스, 정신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육체가 유리멘탈이 돼서 다 깨져가고 망가져가는 경우 고쳐야 되는 것은 일단은 몸을 보수공사해야 됩니다. 몸. 여기서 마음을 다스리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마음. 마음과 정신은 에너지입니다. 보이지 않는 에너지. 신경도 에너지입니다. 우리 신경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율신경이라고 그럽니다. 자율신경이라는 얘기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유, 자기 멋대로. 우리가 자율, 자율 자동차, 뭐 이렇게 차가 자, 스스로 막 움직여서 가듯이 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도 내 의지대로 할 수 없습니다. 자율신경입니다. 다만 내가 씩 웃으면 어? 뭔가 기쁜가 봐. 응? 씩 감사합니다. 뭐가 행복한가 봐. 그러면서 이게 쭉 내려갑니다. 호흡을 막 거칠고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호흡을 천천히 하고 어? 행복한 듯이 딱 피고 당당한 듯이 딱 피고 육체를 딱 피고 근육을 딱 피고 그러면 안에서 어? 뭔가 겁이 없, 없나 봐. 그렇게 호르몬이 변화되고 신경이 변화되고 혈액이 변화되고 근육이 변화되고 심장이 변화되고 내부 장기가 변화되고 근육 운동에 의해서 형체가, 물론 내부의 상태, 호르몬의 상태에 의해서 내가 무섭고 겁나고 이렇게 되지만 거꾸로 행동을 당당하게 하고 자신 있게 살고, 아니야, 내가 이렇게 아파 죽겠는데 한강 갈 거야. 근데 누구는 한강에서 떨어져 죽겠다고 떨어져 죽겠다고 가겠다면 어 나는 한강 가서 이, 내가 앞으로 요트 타고 다니는 사람이 될 거야. 나 한강 다리 위에서 내 자신이 보여. 저 밑에서 요트가 저게 몇 대네. 내, 내 소유 요트가 이제 열 개나 되네. 이런 마음으로 가야 가는 사람과, 아 나는 이제 너무 힘들어, 현재가 힘들어, 그냥 콱 할 거야. 근데 콱 떨어져 죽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은 깨달은 자들 그럽니다. 인생은 윤회하는 거다. 어? 지금 죽은 그대로 업이 돼서 다음 생에 더 큰 힘든 것을 갖고 태어나갈 거냐. 전생 때문에 지금 전생에 네가 한 업대로 지금 업덩이가 돼서 지금 이걸 아픔과 괴로움을 겪는데 누가 교통사고 당하고 싶겠습니까? 누가 교통사고로 뇌출혈 당하고 싶겠습니까? 누가 뇌출혈로 인해서 사지마비가 되고 싶겠습니까? 왜 그러겠습니까? 전생에 결국은 내 탓입니다. 내가 쌓은 업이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나를 다치게 했고 또 뇌를 다치게 했고 그래서 내가 좀 아파하게 되고, 이걸 내가 슬기롭게 극복해서 새로운 업을 쌓으면 다음 생에 더 나은 삶으로 내가 사라질 수 있다는 거. 태어날 수, 어차피 태어난다 된다면 지금 시간을 내가 업을 닦는, 그렇게 항상 웃어야 됩니다. 어떤 고난과 아픔이 있어도 웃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업을 씻을 기회를 줬으니까. 그래서 생각과 이런 생각과 말과 행동, 우리가 삼업이라고 그럽니다. 까르마. 그것을 확 다르게 해야 됩니다. 특히 생각과 말도 이게 내가 할 수 없는 겁니다. 내 의지대로 할 수 없는 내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건 행동입니다. 당당한 듯이. 무서워도 어깨 쫙 펴고 당당하게 항상 웃고, 어떤 상황, 어, 기뻐야지 웃지, 이런 수동적인 존재, 노예가 아니라 나는 나의 주인이야. 내가 웃는다면 웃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항상 웃고 감사하고 긍정과 풍요, 감사로 말하고 행동하고 생각하게 되면, 특히 행동하게 되면 행동이 그 사람의 인생입니다. 행동한 것만큼 인생이 달라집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